저 이제 편의점에 가보려고요. 네? 어, 마시멜로.
마시멜로, 마시멜로 가까이.
우리 아까 왔던 데 밑으로 다 내려가야 된다고?
근데 안 멀어. 여기 근데 되게 예쁘다. 우와, 딱따구리처럼 생겼다.
어디?
여기.
아, 우와! 아, 우와, 우와.
봐봐, 딱따구리 같이 생겼잖아. 아, 딱딱하길 바랬는데. 우와, 쟤 진짜 대박이다. 엄청 날쌘 돌이야.
가자.
우와. 딱딱딱딱딱딱. 엄청 예쁘다.
저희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.
내려가는 중이에요. 단풍 너무 예쁩니다.
다 떨어졌는데? <laughs> 없네, 어, 없지 않아?
예쁘지 않아? 이 아래 바닥에 있는 것도 예쁘잖아.
아, 살짝 있어요. <laughs> 짠!
<laughs> 맞아?
<laughs> 오랜만에 투샷.
오랜만에 투샷입니다. 이렇게 먹어요.
짠! 갑니다.
매점으로.
<laughs> 다 와갑니다.
저기가 매점이에요. 불닭볶음면 있으면 하나 먹고 싶다.
여기 매점 써져 있어요.
근데 매점이 되게 미니미니한 느낌인데.
음, 다쳤어.
아?
당연하지, 너 거 아니야. <laughs> 너가 직원이 아닌데.
<laughs>
어.
그리고 과자 한 개씩 사면 되나?
끝.
되고 있는 건가? 몰라?
음.
이거 되게 되는 거 같지?
다 된 거 같아.
밥 냄새 나는 거 같지 않아? 됐다.
이거 낙엽에서 하나 찍어줘?
응. 와! 햇반 씨에프. 아니, 콘칩이 노란색이니까 콘칩.
햇반 연락주세요. <laughs> 근데?
우리 집 저기 있다.
어? 우와, 가깝네?
봐봐, 가깝다고 했잖아. 지금 저희까지 세 팀이 와 있습니다. 여기 되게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.
날씨 좋았으면 사람들 많았겠다. 이제 저희 밥을 먹어볼 건데 오늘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전기를 못 쓸 것 같아서 집밥을 챙겨왔습니다.
겠다고.
그래서 밥은 못 챙겨서 밥은 밑에서 사왔어요. 햇반 샀고요.
햇반.
여기 그 어딨지? 노란 거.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테이블이 없어요. 그래서 <laughs> 여기
하나 있긴 한데 너무 높아요. 여기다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 아니.
얘를 여기다가 올릴까?
이렇게 하자. 밥 두 개 올리면 끝.
안 돼. 제가 여기 곱창김 챙겨왔는데 이거 김 맛있어요.
반찬을. 밥은 올리지 말고 반찬을 <laughs> 올리자.
잠깐만. 아, 반찬을 여기 이거 접시 여기다 덜어. 덜어서 이거를 그냥 여기로 올려가지고 먹자.
그래.
이거 젓가락, <laughs> 젓가락 색깔 봤어? <laughs>
젓가락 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.
그냥 막 집어봤는데 짝이 하나도 안 맞아요.
와우. 다 달라요.
여기 접시에다가 덜어서 먹겠습니다. 아, 걔 앞으로 옮겨?
아, 밥상을 여기다 이렇게.
어머, 어머. 어머.
짜잔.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나?
진짜?
콜라 두 개를 가져왔어요. 어, 어.
저희 조명 친구가 챙겨줬어요. 저희 같이 캠핑 갔었던 친구 있는데 계속 걱정된다면서.
됐다. 이거를 여기다 두고, 아니면은 밥상을 이쪽으로.
촛불의식.
됐다.
음, 뜯을 거고 햇반이랑 그래서 먹어볼 거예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응! 우리 콜라 짠 하자.
잠깐만, 나 반찬 좀 하나 넣고. 밥 넣었어, 입에. 어때? 우리 집에서 먹는 것 같아? 집밥 먹고 있어요. 캠핑 와서.
재현이네 집에서 가지고 왔어요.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
신발 어떨까? 이따 좀 많이 오면은 가지고 와야지.
안에다 넣어놓을까?
응, 지금 말고. 지금 해야 돼?
아니? 응.
아니면 뒤집어 놔도 될 것 같아.
뒤집어놔? 음, 완전 맛있습니다. 첫 끼예요.
첫끼 집밥 좋네. 저희 빨리 먹고 편집해야 돼요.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여기 와서 하자고 가지고 왔어요. 노트북이랑.
아직 우중 캠핑을, 우중 캠핑을
이거 내기만이야? <laughs> 어디다 치우고 내 거 먹는 거야?
와우.
<laughs> 한눈 팔다가 진짜 스틸 당할 뻔.
어. 원래는 오늘 이 안에서 유부초밥을 만들어 먹으려고 했었거든요.
근데
다음에는 조금 더 잘 준비를 해와서 유부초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.
유부초밥이랑 김밥.
한 변에 펴져서 원터치 텐트가 정말
우리 텐트 산 거는 언제 해? 언제 펴봐?
그거는 제대로 마음을 먹었을 때 마음 먹기가 쉽지 않아요.
저번에 텐트 받아가지고 그거 그대로 차에 그대로 실려 있어요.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어요.
가서 개봉하려고.
그래도 타프는 가지고 올라가 보기는 했는데.
펴보진 않았어요.
응.
사서 다시 나눠 먹.
좀 많이 오는데? 내 신발 뒤집어 놓을까?
응, 응.
뒤로 이렇게 거꾸로.
근데 신발이 문제가 아니야. 지금 비가 다 들어와. 가지고 들어오자.
그 위에다가 놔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머나. 비 오는 거 보고 싶은데? 얘를 뜯어야 되나? 이렇게? 어, 우와.
아, 우와, 너 텐트 사용 방법 되게 잘한다.
어때? 이것 봐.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.
음,
근데 이게 그냥 보면 딱 그렇게 생겼잖아.
그러네.
이렇게 하게. 아, 너무 예쁘다. 짱이야. 음, 너무 예뻐요. 우와, 보인다. 끝. 너무 모자라. 지금 배 반 정도도 안 차. 매점이 아홉 시까지 한다고 했으니까.
또 먹게.
아! 친구가 고구마 싸줬어요. 고구마 먹으면 되겠다.
음,
고구마. 친구가 과자도 싸주고 음료수도 싸줬어. 근데 고구마 크다.
그 고구마야?
응.
고구마 뽁뽁이에다 싸줬어?
응.
<laughs> 우와.
초코파이.
고구마 여기 뽁뽁이에다 이렇게 포장해줬어요. 고구마가 깨질까봐.
그거 이제 먹으면 되겠다.
이거 고구마 맞아?
호박고구마걸.
진짜?
뭐, 왜 뽁뽁이에 싸줬는지 알겠어.
맛있겠다. 왜?
소중해서?
응.
소중한 고구마.
짜잔.
어, 근데 이걸 집에 있는 거 신기하다. 친구가 여기다가 싸줬는데 택배 이거 온 거 버리기 아까워서 이런 음식 싸는 데다 이렇게 포장용기로 쓴대요. 나중에 지안이 파우치가 될 수도 있어요.
제 파우치예요.
<laughs>
예안이 파우치. <laughs>
택배 봉투에서 그냥 버리기 어, 아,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했대요.
야, 그 눈, 눈 뚫는 게 너무 무섭다.
어, 잠깐만. 근데 너 눈에 맞춰봐야 돼.
가위로 하는 게 더 아까운 거 아니에요. 가위 없어?
가위?
가벼워서.
<laughs>
물티슈 하나만.
물티슈?
손이 다 고구마가 됐어. 오, 물티슈에 물이 있네.
음, 그럼. 끝.
고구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호박, 호박고구마야?
고마워. 호박고구마예요. 짠, 호박고구마. <laughs>
저희 오늘 유튜브 회의할 거예요. 앞으로 어떻게 할지. 앞으로의 방향성.
그렇습니다. 고구마로 어떤 요리를 해먹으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왔는데
진짜? 고구마 할 수 있는 거 뭐 있어? 마탕?
그냥 여기서 할 수 있는 거.
뭐 있어? 먹는 거밖에 없지.
무슨 말이야?
<laughs> 후기 좀 들어보자.
어, 이내야. 십 일 이후로? 야, 뭐야. 야, 어떻게 너무 웃겨. 진짜?
신났어요, 지금. 전본 후기 얘기 중. 페이스톡.
나 핸드폰 어디 있어? <laughs> 왜 너 아래에서 나와? <laughs> 뭐지?
내 다리 밑에 <laughs> 깔고 있으면서 전화하라고. <laughs> 고구마 먹는 거 보여주자.
음.
너가 준 고구마.
맛있어.
맛있어.
<laughs> 캠핑 분위기나.
<laughs> 여러분, 얘가 고구마 주인이에요.
<laughs> 고구마 주인.
<laughs> 뭐 할 말 있어? 해봐. <laughs>
캠핑 분위기 내라고 캠핑용품 하나 챙겨줬어요.
고구마.
좋아요.
우리 태기 들으려고.
이러다 남친 생긴대.
여러분, 얘 남친 생긴대요.
십 일 이후로 생긴대.
십 일 이후? 축하해.
생기는데 그분이 결혼할 사람이래.
오, 너 언제 해? 그래서?
오, 결혼하고 싶나 본데.
뭐가 잘 맞아? 남친 생긴다는 게? 이랬는데 안 생기고.
언제 아니야?
십이월에 업로드지.
그럼 나 그때 있어야 돼.
십일월 말에서 십이월에 올라갈걸? 근데 우리 업로드 할 때 없으면은 찾아갈 거야? 근데 너 어디야? 너 모자 쓰고 뭐해? 너 캠핑 왔어? 너 뭔가 옷이랑 모자 쓰고 있는 게 캠핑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우와.
우와! 저희 고구마 같이 먹어요.
너가 준 과자도 잘 먹었고 이제 고구마 먹고 있어. 그 밀키스 먹고 있는데 안 시원해.
너랑.
안녕. 웃기다. 음, 먼저 끊었네? 음, 궁금하다.
뭐.
남자친구 얘, 얘 생기면 진짜 잘 맞추는 거잖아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십일월 십 말하는 거야?
십일월 십. 그러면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잖아.
음.
한 오 일인가 남았을걸?
오늘 며칠인데? 어, 오 일 뒤에 친구가 남자친구가 생기면 진짜 잘 맞추는 거야. 아, 근데 십 일 뒤면은 십 일 지나고 아무 때나 하는 거잖아.
응. 맞아, 맞아.
십일월 안에.
십일월 아닌지는 잘 모르지. 그러면 그
음, 그런 말 나도 할 수 있겠다. 십 일 뒤에 남자친구 생기는 거. 언젠가 생기겠지.
<laughs>
<laughs> 아니야?
이번 달 아니라고 얘기한 거 아니야? 들어도 모르겠어요.
이번 달 아닌가?
방금 통화에서 얘기한 거 같은데.
자꾸 엉덩이가 축축한 느낌이야.
너?
응.
여기로 올라와.
이렇게 축축하지, 엉덩이가? 왜지? 응? 우와.
응.
아, 비가 자꾸 들어오고 있었어. 아, 축축하더라고. 너무 축축해가지고.
<laughs> 근데 왜 말 안 하고 참고 있었어?
와. <laughs> 와, 와, 너무 물이 많아. 어떡해. 어쩐지 엉덩이가 너무 축축하더라. 너무 비가 많이 들어왔어. 어떡해. 물, 티슈 좀 줘봐봐. 그냥 티슈.
됐다?
음, 일단은 이거 안 깔면 엉덩이 다 젖어.
와, 다 먹었다. 그거 내 김 아니야?
응? 아니, 아니야.
<laughs> 그러니까 내 김 어디 갔어?
아니야, 두 개 합친 거야. 너 김? 두 개 합친 거야. 합쳐서 네 김이 되었지. 다 먹었다.
다 먹었습니다.
끝.
아, 뭔가 후식 먹고 싶어.
나는 커피.
커피 없어.
커피 있어. 내가 가져왔잖아.
아, 너가 가져온 거.
사 먹자.
하나.
헤이즐넛 좋아하는데 헤이즐넛 맛이에요.
아이브로 헤이즐넛 향인데 이거를 이거 녹는 거 맞지?
제조를.
원래 이런 거 스틱 뜨거운 물에다 녹이는 거 아니에요?
녹습니다. 음.
자꾸 녹는다고 하는데 한번 해볼게.
녹습니다. 흔들면 다 녹아요.
진짜? 음, 향 좋다.
아마도.
이렇게 되는데.
오, 향 진짜 좋아.
음, 향 좋다. 아, 녹, 어, 바로 녹는 것 같아.
향 진짜 좋아. 너무 좋다, 그지? 우와, 이거 보세요. 녹고 있어요. 향이 되게 진하게 나서 두 개만 넣어도 될 것 같아. 맛이 어떤가요? 하나 더 넣어?
모르겠어. 이게 더 넣어야 되나? 연 <laughs>
일단 여섯 개 넣겠어요.
아니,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
자, 이 색깔, 색깔 지금 이래요.
원래 이런 맛인가? 향은 나는데
원래 향맛 나.
어때? 더 넣어야 될 것 같지? <laughs> 모르겠지?
음, 음, 음,
연한 커피 같은 맛.
음. 그런 커피 같은 맛이 난다.
향은 나는데 되게 연한 커피?
근데 약간 여기 이게
근데 맛있어. 이거 봐, 이 정도면 날아갈 만해. 그치? 텐트 날아갈 만해. 근데 우리가 있어서 안 날아가겠지만.
콜드브루 같은 느낌이어서 그런 거 아닐까? 아이브루잖아, 브루. <laughs> 응.
더 넣어?
하나 더.
얘 연한 거 맞지? 뭔가 하나, 이거까지 네 개 넣은 건가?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때 계속 넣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러다 이거 거의 <laughs> 까매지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 까매줘야지 먹는 거 아니야, 원래? 몰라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렇게 보면은 진짜 까매 보이는데 이거 약간 갈색이야.
지금 한 네 개 정도 넣었어요. 물 좀 더 넣자.
아니야, 아니야. 먹어봐봐. 그럼 또 연해져. 쓰레기 어딨어? 쓰레기통. 뭔가 얘 쓰기 아깝지 않아?
이거 여기다 이거.
얘? 근데 또 파우치로 써 나중에.
알겠어.
뭔가 쓰기 아까워.
아.
어머, 야, 일어나 빨리. 우리 회의야. 너 노트북 빨리.
으아, 너무 편해. 누, 누워서 하자.
누우면 우리 안 나와. <laughs> 지금도 이거 맞아? 맞아? 얼굴 이게?
어떻게 생각하세요?
여기 조명 괜찮은 거 맞아, 얼굴? 몰라.
좀 괜찮은 것 같진 않아요.
<laughs> 됐어, 이게 최선 아니야?
오늘 영상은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할게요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